아, 몽골 박사 지난번에 얘기했죠. 말할 자유, 표현을 지, 자유를 지지한다. 동의하지 않는다. 몽골 박사 프랑스 알튀세르. 아, 또 이렇게 하는 일부러 인드라가 어? 프랑스 교황, 막스 교황이랑 알튀세르하고 동격으로 만들었잖아. 몽골 박사. 몽골 박사를 일부러 키운 거고. 아, 그 다음에 이제 아, 이러니까 또 안동데일리, 예, 안동의 중심 오늘 삼국위원회, 예, 지금 현재 아시아 부위원장 안동 이재명 안동 안동데일리 조충열 기자 부정선거, 예? 조회수 많이 키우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예? 인드라가 지난번 방송에서 몽골 박사의 열, 아, 아홉 가지 자, 예, 헛소리를 하더라도 한 가지만 잘해도 된다. 음, 긍정적인 면을 보자 이렇게 강조했잖아요. 몽골 박사가 민족 환빠들에 대해서 유연한 면이 있다. 그게 뭐냐? 민족주의를 넘어서야 된다. 아, 이런 면에서 긍정적이다. 그래서 가급적 오늘 이번 방송은 보시면 어, 뭐 비판할 것 찾아보면 인드라가 많아요. 많지만 그보다 긍정적인 면이 많은 방송이었다. 예, 그런 취지. 민족주의를 넘어서자 환, 환빠들이요. 뭐 이런 얘기. 그런데 그 길이 굉장히 쉽지 않은 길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예, 쉽지 않은 길이에요. 예. 어, 어쨌든 간에 비판을 자제하겠습니다. 당분간. 예, 몽골 박사에 대해서는. 예. 얼굴 천재인가? 우리 응? 포샵을 했나? <laughs> 아, 참, 예. 하여간.